2016년 구두리,
아빠! 아빠!
어, 둘이 너 아침부터 어디 갔다 와?
아빠, 저 꿀보 사주세요.
에? 밑도 끝도 없이 그게 무슨 소리야? 꿀봇이 뭔데?
로보트요, 로봇.
그리고 2023년 구두리.
아이, 그게 아니라요. 내일 어린이날이잖아요.
어린이날?
네, 바로 3단 변신 로봇 바주카! 요즘 제일 인기 있는 만화 주인공이에요.
아이, 야 구돌이, 너 아침부터 아빠 괴롭히지 마.
8년 전과 다르게 하나도 없는 구두리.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드디어 철골귀 편으로 신비아파트 일상편이 모두 끝나고 이제 본격적인 클라이막스 미라와 친구들 미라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마침내 때가 됐다. 이제 라미아님의 명령에 따라 사신의 축복이 이 땅에 내리리라.
사신의 축복이 이 땅에 내린다고요? 그리고 라미아는 또 누구죠? 라미아? 네, 이제 숨길 필요가 없겠네요. 바로 레드아이라는 질병을 세상에 뿌린 사신, 바로 질병의 사신 이름이 라미아였습니다. 미라 피규어 공개될 때 사실 미리 공개됐었는데 일부러 스포하지 않으려고 최대한 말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제로 시작하기 전부터 라미아의 정체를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투니버스에서 전해준 이 포스터 때문인데요. 아니, 포스터 때문에 어떻게 알았냐고요? 사실 이 포스터는 일반 포스터가 아니라 PSD 완전 포스터인데 이렇게 모든 등장인물이 전부 이름까지 유출돼 있었습니다. 물론 실루엣에 가려진 실제 모습까지 전부 다 유출되었었는데 이제 좀 최종 보스 이름이 공개되니까 저도 꾹 닫고 있던 입을 드디어 열 수 있겠네요. 절대로 전 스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추가로 재미있는 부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면 청하의 이름이 김청하가 아닌 미나였습니다. 여기에도 미나라고 써있죠? 어떤 사정으로 인해 미나에서 청하로 이름이 바뀐 것 같은데 미나로 계속 나왔다면 귀도청이 아니라 귀도민? 뭐 이런 이름으로 나왔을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여기 포스터 보시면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공개 안 된 고스트 두 마리가 더 있거든요. 얘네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알아내셔야 될 미스터리인데 절대 이름 말하지 않겠습니다. 토이쿠는 재밌는 부분들 스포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 고스트가 무엇이고 이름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 예상하고 연구하는 게 앞으로 재미있는 꿀잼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네요. 참고로 이 두 고스트는 어떤 곳에서도 이름이 유출된 적 없습니다.
토이쿠.
자, 그럼 이어서 이번엔 철골귀 편 리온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리와 같이 활동하기보다는 건물 옥상에서 지켜보는 리온. 가지고 있는 펜던트에서는 검은 기운이 점점 가득 차가는 게 보이거든요.
벌써.
벌써라고 말하는 부분, 이 짧은 말이 정말 중요한 대사인 것 같습니다. 벌써라는 건 카인이 다가오는 시간, 카인이 자신의 몸을 삼킬 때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라는 걸 가르쳐준과 동시에 리온도 이미 카인이라는 존재를 알고 있다 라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저는 갑자기 뇌피셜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지금 아이기스 본부는 생각해보니 리온을 제외하곤 아이기스 가장 깊은 곳에 있다는 지하 감옥마저 레드아이가 삼킨 상태, 그리고 사라와 다른 수많은 아이기스 대원들이 레드아이에 전염되었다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 레드아이는 마치 구름처럼 흘러들어와서 순식간에 주변의 일대를 전부 다 감염시키고 한 명도 남겨놓지 않는다, 이런 끔찍한 저주와 같은 힘을 지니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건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지적기편 초반에 동물조차 하나도 모조리 남김없이 레드아이 걸려버린 모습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절대로 피할 수 없는 게 레드아이라는 거. 근데 여기서 이상한 것, 사라가 바로 앞에 있는 상황에서 리온이 무조건 걸렸어야 되거든요. 근데 왜 리온은 레드아이에 안 걸린 걸까요? 아이기스 지하 감옥에 두 명의 대원들조차 저항하지 못하고 레드아이 걸려버렸는데 사라를 지키고 있는 리온, 무조건적으로 걸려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왜 안 걸렸을까? 이 부분을 한번 제가 의심해 보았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이건 제 추측이자 생각이지만 리온 속에 숨어있던 어둠의 아이, 그 카인이라는 존재가 레드아이에 걸리지 않게 해주는 대신에 자신의 자아를 수면 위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리온 스스로 카인과 거래를 한 것이 아닌가 라는 의심이 심하게 들기 시작했고, 리온은 레드아이에서 피할 수 있도록 도와준 카인과의 알 수 없는 거래 때문에 다가오는 카인이 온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것도 추측이었습니다. 아무튼 확실한 건 리온은 카인이라는 존재가 자신의 몸 안에 함께 있다는 거 분명히 알고 있고, 그 부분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건 리온의 펜던트 때문이다 라는 부분, 이건 확실한 부분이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팩트예요.
얼어붙은 달빛 예서들. 자, 나한테 몸을 넘겨. 아직은 안 돼.
자, 그리고 철골귀 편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리온의 세피르 카드 사용하는 장면. 이거 새로 그린 것 같거든요. 기존의 세피르 카드 리더기 쓰는 장면은 계속 쭉 쓰던 뱅크씬인데 세피르 카드를 직접 언급하면서 이번에 쓰는 장면은 전부 새로 그린 장면이라 앞으로 어떻게 활용될지 정말 궁금해졌습니다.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제로 다음 이야기.
붉은 모래 폭풍의 습격, 위기의 신비아파트 상편.
너희들의 세상은 끝났다.
그리고 이제 신비아파트 시즌5 고스트볼 제로 파트 1이 다음이 10화, 총 4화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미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는데 마치 과거의 부활한 시온, 추파카브라 편처럼 상편, 하편 두 편으로 나눠 있는 중간 보스 느낌도 들거든요. 이제부터가 진짜 대박인 것 같은데 예고편 분석까지 오늘 진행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해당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분석해보니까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이 많더라고요. 자, 이어서 고스터 해보도록 할 건데 오늘은 일반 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반 덱 가운데 여기 보시면 랭커 중에 3위 덱이 정말 좀 특이하거든요. 아니, 얼티밋 고스트를 쓰는데 UR 고스트가 최강 아니야? 아무튼 좀 특이해서 이 덱 여러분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얼마나 셀지. 사실 요즘 제가 일반 덱은 약간 현질을 좀 덜해서 그런지 약하거든요. 실력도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좀 일반 고스터 근황도 가르쳐드리고 좀 요즘 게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제가 도안도 안 쓰고 있었네요. 도안 써버리면서 마나 boosting하고 유닛들을 좀 이 덱을 해보니까 조금씩 뽑아주면서 쪼무레기 고스트들 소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모였을 때 바로 요아임만 가는 그런 전략인 것 같거든요. 지금 어느 정도 필드에 고스트 깔렸으니까 요아임 소환, 중앙에 요아임 소환했는데 옛날에 고스트 많이 모으고 지하국대적 소환하는 전략과 같이 요아임이 이렇게 소환하면 정신 못 차리게 이겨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얼티밋 고스트 쓰면 좀 안 좋은 거 아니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아니, 고스트 좀 많이 모은 다음에 그냥 무작정 요아임만 소환하면 게임이 그냥 터져버리는 것 같거든요. 아, 이 정도로 약간 고스터가 요아임 고스터가 돼버렸는데 개인적으로 빨리 시즌5 고스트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야, 처음 했는데도 너무 센 덱이라서 저 깜짝 놀랐어요. 예상과 다르게 정말 특이한 덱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쨌든 와, 아니 1분 10초 만에 승리.
냉정하게 말해서 이 덱이 정말 사기인 그런 덱은 아니지만 제가 해보니까 유닛들 막 모아놓고 그냥 유아임만 소환하기, 요런 좀 심플한 맛이 있기 때문에 쉽게 많은 유저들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상대방이 지금 점수대가 정말 높은데 마찬가지로 유닛들 조금씩 깔아주고 어느 정도 좀 모인 것 같죠? 바로 위쪽에 유아임 소환해 주면서 공격해 버리기. 근데 올팅이 라바나보드 쓰고 안 쓰일 것 같은 고스트가 꽤나 많이 쓰이거든요. 이게 게임이 획일화된 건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워낙 잘하는 일반 유저들이 많다 보니까 이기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제가 만난 유저도 7703점인데 뭐야, 제가 초반에 이기는 줄 알았더니 어느 순간 지금 조금씩 밀리고 있거든요. 유아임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아래쪽 유아임 소환해 주면서 너한테 모든 걸 맡긴다. 뭐야. 아니 상대방은 19렙짜리 유아임이 오는데 이거 어떻게 막어? 와, 결국에 좀 밀리는 것 같거든요? 이러면 결국 아쉽지만 진 것 같습니다. 와, 상대방 압박이랑 침착함 대응 진짜 리스펙하네요. 결국 점수 높은 사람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신비 따봉.